어, 어떤 걸 이용하는 거냐? 음, 치환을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 항 세 개짜리를 이용해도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있으니까 x 더하기 y가 있으니까 x 더하기 y를 치환을 한번 해봅시다. X 더하기 y를 a로 이렇게 치환을 하면 일 번 같은 경우는 a제곱 빼기 이에이제트 더하기 z제곱. 오호라, 한눈에 들어오네. 뭐야? 완전 제곱식. 그래서 a 빼기 z의 제곱이 되고 a 대신 x 더하기 y 넣으면 x 더하기 y 빼기 z의 제곱하면 끝. 자, 다음 두 번째 거. 두 번째 거는 항 세 개 인수분해한 거랑 똑같은데 어, 여기 문자가 들어가 있지? 문자가 들어가도 똑같아. 뭐 찾으면 돼? 곱해서 요게 되고 더해서 이게 되고 곱해서 요게 되고 더해서 팔이 되는 두 숫자 또는 두 식을 찾으면 된다. 근데 여기서는 식 같은 경우는 숫자는 아니 육이야. 육이면은 곱해서 되는 게 이, 삼도 있고 육, 일도 있으니까 두 가지를 다 생각해야 되지만 식은 이거 곱하기 이거밖에 없네. 그래서 a 빼기 삼과 a 플러스 오의 곱. 이거 두 개, 이거 두 개 곱한 거. 그 다음 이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되면 돼? 팔이 되면 된다. 근데 곱한 게 마이너스네. 그럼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는데 플러스 팔이니까 이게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이면 끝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건 인수분해하면 x 빼기 a 더하기 삼, 그 다음 x 더하기 a 더하기 오 이렇게 하면.